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 찍는 티비의 돈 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첫날이었죠. 오늘 마감 시황하고 특징주, 수급 특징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이천삼백오십팔로 끝났고요. 코스닥은 일 점 이일 퍼센트 오른 팔백오십팔 점 삼구로 끝났습니다. 좋게 마감했고요. 원달러 환율도 천백육십삼 원 사십 전으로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 내려왔습니다. 지금 우리 아주 좋은 거죠. 이게 제일 좋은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 빨간불로 오르고 원달러 환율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제일 좋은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 파생 포지션 좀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외국인 오늘 선물은, 어, 현물은 거래소를 좀 샀네요. 그죠? 외국인 샀고요. 선물을 보시면 숏을 조금은 축소했습니다. 오늘 천칠백오십억 원어치 선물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숏을 조금 축소했고요. 콜옵션은 롱으로 확대했습니다. 상방으로 확대했다는 소리죠. 풋옵션은 그래도 아직도 숏 포지션이긴 하지만 오늘 조금 숏을 축소했습니다. 그리고 연휴 때 좀 사실은 걱정을 좀 하셨어요. 그죠? 대부분 연휴 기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았던 이슈가 있었죠. 근데 이게 연휴 기간 동안 우리가 소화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미국 부양책 합의 기대감이 있었고 위안화 강세를 반영해서 우리나라, 어, 코스피, 코스닥이 올랐습니다. 특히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이 화학하고 철강주, 그리고 자동차주들을 많이 샀어요. 이걸, 이걸 전체적으로 경기 민감주라고 그러죠. 경기 민감주를 많이 샀다는 얘기는 경기가 좋아지겠다라는 그런 전망을 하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쓸어 담았습니다. 특히 기아차 같은 경우는 오십이 주 신고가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기아차 같은 경우는 오십이 주 신고가, 그리고 대한유화, 금호석유 매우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그 다음에 밑에서 저는 좀 칩셋 미디어 자율주행 쪽으로 보고 있고요. 음, 오킨스전자는 너무 잘 가서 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습니다. 이게는 이제 ddr5 대장주로 등극을 해버렸네요. 와이티엔은 공기업 매각 이슈로 지금 많이 오르고 있죠. 와이티엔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기아차 한번 일단 차트 한번 볼까요?
네, 기아차는 오십이 주 신고가뿐만 아니라 어, 사백팔십 일로도 신고가고요. 다시 육백 개 한번 쳐볼까요? 육백 개로도 신고가입니다. 육백 개면 이 봉이, 봉개수가 육백 개니까 사백팔십 개가 이백사십 개가 몇, 몇 년이죠? 일 년. 사백팔십 개가 이 년. 거기다가 육백 개니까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되는 기간입니다. 이 년 육 개월 정도 기간 동안 신고가가 나왔어요. 여기, 여기 다 돌파하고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뭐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급 보시면 기관이 지금 구월 십사일 이후로 지금 못 담아서 안달이죠. 금융투자, 보험들은 단타적이라고 보지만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를 좀 내뱉었다가 다시 지금 왕창 들어오네요. 이렇게 거기에다가 외국인까지 오늘 합세를 해버리니까 이렇게 신고가를 내면서 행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도 북미 점유율도 좋고요. 구 퍼센트까지 된다 그러죠. 지금 우리 구월 달까지의 또, 음, 수출, 수출액도 와이오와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 자동차가 늘었고요. 또 반도체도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반도체와 그 자동차 많이 올랐고요. 특히 화학, 화학 쪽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유화, 예, 대한유화가 신고가를 내면서 이렇게 가고 있죠. 대한유화도 보시면 기관이 여기서부터 구월 칠일부터 구월 칠일 이 정도 됩니다. 그죠? 팔일, 칠일 이 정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기관들이 사니까 주가도 이렇게 오르게 되고요. 특히 오늘도 뭐 롯데케미칼을 볼까요? 롯데케미칼이 좀 많이 힘들어 했다가 여기 보시면 일단 요거부터 보세요. 기관들이 지금 많이 좀 사고 있죠? 이렇게 사고 있으니까 주가도 이제 많이 역배열해서, 저는 이 주황색 선이 백이십 선이고요. 초록색 선이 육십 선, 빨간색 선이 이십일 선이고 검은색이 오일선입니다. 쭉 역배열로 쭉 내려오다가 지금 이제 정배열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정배열 만들고 이 백이십 선과 육십 선을 돌리고 있죠. 이제 롯데케미칼이 쭉 역배열에서 이렇게 내려오던 주가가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걸었어요. 브레이크를 걸었으니까 물론 많이 상승할지 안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역배열돼서 내려오던 추세를 갖다 완전히 되돌렸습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도 계속 투자 대상으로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조금 그렇고 코스닥도 장 초반에 살짝, 살짝 밀렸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그린 뉴딜 쪽, 바이오, 특히 그린 뉴딜 풍력 쪽이 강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한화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 또 효성중공업 등, 또 뭐 신성 이엔지 같은 이런 풍력주들, 뉴 그린딜, 뉴 그린딜 쪽 종목들이 매우 강했고요. 바이오도 역시 좀 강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늘은 매우 좋은 흐름으로 끝났습니다. 제가 장 전에 장중 대응으로 해서 저희 수강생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어요. 이렇게 장 초반 하락해서 밀리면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잘 맞았네요. 앞으로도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약간의 조정기간이지 대세 하락이거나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세 상승 중에 약간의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으로 마감 뉴스는 마치고요. 오늘자 특징, 수급 특징주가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수급 특징주를 보면요. 시가총액 대비 순매수 상위 백 위 중에 일 위로 랭크된 게 만도입니다. 만도. 그렇죠? 그리고 시계열에서도 보시면 기간 순매수 일 년 동안의 시계열에서도 지금 팔 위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만도. 만도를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만도도 일단 기술적 분석부터 한번 해볼게요. 만도가 보시면 여기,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오늘 요번에 세 번째 시도를 하는 거죠. 세 번째, 이번에 세 번째 시도를 하는데 그 전에는 거래대금이 적었습니다. 그렇죠? 또 음봉 거래대금이었네요. 근데 이번에는 미리 여기서부터 빵 터지기 시작하면서 거래대금도 많아졌죠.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아지면서 이번 여기 이 능선 삼만 구천삼백 원을 뚫을 때 거래대금까지도 제일 많이 터졌죠. 그 전에 터졌던 거래량보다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어, 가능성이 있다. 이번에도 신고가로 계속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유는 만도가 그 전방산업인 완성차 업황이 호조예요. 만도는 당연히 현대기아차에 들어가고요. 다른 미국 회사들 또 유럽 회사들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작년 올해 마른 수건에도 짜듯이 구조조정을 완료했어요. 완료했고요. 주력 아이템인 조향장치, 현가장치, 제동부 장치들은 대부분 내연기관차든 전기차든 수소차든 다 들어갑니다. 조향장치는 뭐 핸들 얘기하는 거고요. 현가장치는 우리가 어, 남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서스펜션이라 그래가지고 뭐 쇼크 absorber, 뭐 스프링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어요. 얘가 뭘 하냐면 노면에서 발생하는 충격이나 이런 것들을 차체나 탑승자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지 않게 충격을 완화하는 장치죠. 그래서 스프링도 있고 이런 식입니다. shock absorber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타이어도 또 노면에 확실하게 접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게 현가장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제동장치는 뭐 브레이크에 관련된 거겠죠. 그리고 이 회사는 에이다스라 그래가지고 어, 에이다스가 뭐냐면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이라고 해가지고 흔히, 흔히 얘기하는 자율주행 기술이에요. 자율주행 기술이라서 이게 뭐 물체가 앞에 있으면 딱 스탑하거나 뭐 옆, 옆 차선으로 모든 못 가게 하거나 옆 차선으로, 옆 차선으로 갈 때 경보음이 울리거나 이런 정보들, 그걸 전체적으로 자율주행이라고 그러죠. 지금 자율주행 테마에도 엮여 있어요. 그래서 탄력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 얘기가 뭐 다 했지만 그래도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반기 부진에서 회복 중인 하반기, 그리고 신기술 적용과 확산의 선순환이 된다, 이 말이죠. 신차 출시하고 물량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긍정적인 환경이다. 현재 동사는 조향, 현가, 제동에서의 핵심 기술력을 바탕으로 컨벤셔널 및 전장 제품 수주 활동을 점차 확대하고 있다. 특히 신기술 적용에 우호적인 신규 자동차 업체 향 수주는 기존 양산차 업체로 이어지면서 물량이 점점 확대된다. 전장 제품의 탑재율 증가와 함께 전기차, 수소차에도 확대되는 수주도 점차 valuation에 반영될 기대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 만도는 업황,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업황이 좋았, 좋아졌습니다. 업황이 좋아져서 이 회사가 주 핵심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조향현가 제동장치들이 당연히 많이 팔리겠죠. 업황이 좋아졌으니까. 지금 그래서 만도는 계속 주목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관련 기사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한국경제에서 오늘 냈는데요. 한국차 미국 시장 점유율 구 퍼센트 누락, 구 년 만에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실제로 지난 유월부터 팔월까지 한국 브랜드가 미국 시장 점유율이 팔 점 구 퍼센트였다. 이는 한국차 전성기였던 이천십일 년과 비슷한데 특히 뭐가 일 등 공신이냐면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일 등 공신이다. 팰리세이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국차 굉장히 좋고요. 얼마 전부터 현대차, 기아차, 또 현대모비스 모두 주가도 좋고 회사 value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만도까지 생각을 해보시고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기아차. 기아차가 지금 음, 오십이 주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고요. 만도차도 그걸 따라서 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월 장세, 시월 장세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제도 제가 올려드린 자료도 있지만 시월이 원래 변동성이 큰 장세입니다. 원래 큰 장세고요. 오늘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시월 장도 무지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심하니까 조금 빠따를 짧게 잡고 짧게 먹고 나서 또 들어가고 짧게 먹고 나서 또 들어가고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시월 달에도 좋은 수익 낼 수 있도록 하고요. 미 대선이 십일월 이일인가 끝나죠? 십일월 이일 끝나면 우리가 대선에서 누가 되든지 사실 상관은 없어요. 오늘 뭐 바이든이 트럼프를 많이 그 격차를 벌리면서 어, 어, 지지율이 좋다고 하니까 신재생 에너지가 뜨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거는 저는 제가 볼 때는 물론 좀 모멘텀 거리는 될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신재생 에너지는 단순 모멘텀 이런 게 아니고요. 뭐 단순 테마주가 아니고 메가 트렌드입니다. 메가 트렌드라서 대통령이 누가 되건 간에 드라이브를 걸 수밖에 없어요. 제가 뭐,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트럼프가 파리 기후협약 그건 나왔어도요. 전기차 갈로면 갑니다. 산업은 갈로면 가요. 조금 더딜 수도 있고 조금 모멘텀이 좀 죽었을 수도 있지만 갈로면 갑니다. 그러니까 시월장은 미 대선 때문에 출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우상향으로 보고 있고 미국의 대선이 누가 되든 상관없습니다. 시장은, 시장 참여자는 불확실, 불확실성을 싫어하지 대통령이 민주당 누가 되건 공화당 누가 되건 트럼프가 되건 안 되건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월장도 출렁이지만 우상향으로 보고 있고요. 또 시월달이 끝나고 나면 대세 상승기로 접어들 거고요. 우리나라는 안타깝게 아직 하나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삼억, 그게 모든 친인척 중에서도 직계 존비속이라서 문제가 좀 있긴 한데 그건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어, 그리고 대주주 요건 되시는 분들은 저도 뭐 대주주 요건 되시는 분들께 넌지시 물어봤더니 시월부터 물량 조금씩 내놓는다고 하십니다. 시월부터 조금씩 내놓을 거예요. 뭐 십일월 달에 갑자기 폭탄 매물 나오거나 십이월 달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미 시월 달도 나올 거 다 나오니까 이번 시월 달 말 잘 견뎌보고요. 십일월 달부터 대세 상승, 다시 큰 조정 없는 대세 상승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시황과 수급 특징주, 만도, 또 그리고 기아 자동차를 살펴봤습니다.
내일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 찍는 티비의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세요.